윤석열이 꽂은 방심위 위원장 류희림은 가짜뉴스 척결을 외치고 있지만 방심위 구성 자체가 보수 편향 인사들로 채워져 보수 세력에는 관대하지만 민주 세력에는 엄격한 칼질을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보수 언론과 보수 유튜버들은 거침없이 가짜뉴스를 쏟아내고 있는데, 민주당의 당대표 정청래 의원은 자신에 대한 허위 영상과 보도를 한 유튜버와 언론사의 고소로 참교육을 시전했는데요. 영상 시작하기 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정청래 의원은 최근 모 유튜브 채널에서 자신을 배현진 의원 습격범의 공모자처럼 표현한 가짜뉴스와 보수 언론의 심장격인 조선일보는 자신을 미대사관 방화범이라는 허위사실을 보도한 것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한다며 참교육을 시전했는데요. 정청래 의원의 발언 들어보시죠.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도 웃으실 텐데 가짜 뉴스가 정말 판을 치는데 도를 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어느 유튜브의 썸네일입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 배현진 습격범 드디어 입 열었다. 정청래 의원이 장소 알려줬어요. 습격범이 정청래의 차에서 내리는 경찰, 경찰 진술 내용이 충격적. 그래서 제가 이걸 들어가서 한번 봤어요. 그랬더니 원래 이 본문 내용에는 그런 게 별로 또 없습니다. 제목 장사하는 거예요. 전형적인. 명백한 허위고요. <laughs> 저는 그 시간에 국회에 있었습니다. 명백하고 악의적인 허위사실 제목 장사입니다. 이 유튜브는 이미 제가 마포경찰서에 고소를 했습니다. 미 대사관 방화 정청래라고 허위사실을 조선일보가 유포했습니다. 저는 팔십구 년 시월 미 대사관저 점거 사건입니다. 명백한 가짜 뉴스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지금 정청래 미 대사관 방화범이라는 그런 가짜 뉴스들이 난무해서 증거를 수집하고 제가 있었습니다. 아, 이는 명백한 허위사실로 조선일보와 기자 두 명, 양땡땡, 원땡땡 기자는 형사고소합니다. 제가 법적 조치에 나서자 제목을 수정했더라고요. 조선일보가. 그 제목도 문제가 많습니다.
옛말에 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이라고 하는데 정청래 의원이 꼴통 보수 세력의 가짜뉴스에 고소로 참교육을 시전하는 모습이 역시나 민주당의 당대표 다움을 제대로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